현 이월드 구 우방랜드 귀신의 집에서 겪은 실화. 댓글이 더 소름.
공부하다가 문득 중학교 때 귀신의 집에서 겪었던 일이 생각나서 썰 풀어봄. 때는 중일 때인데 여느 중학교와 마찬가지로 우리 학교도 우방 타워랜드로 소풍을 갔었음. 당시 무슨 이용권을 끊었는지는 모르겠다만 아마 놀이기구 이용 횟수 제한이 있는 이용권이었을 거임. 암튼 나랑 내 친구들은 다섯 명이서 무리지어 다녔는데 아침부터 청룡열차, 바이킹 같은 걸 타면서 신나게 놀았음. 그러다가 점심쯤 돼서 애들끼리 점심 먹고 이제 뭐타지 뭐타지 하고 있는데 반에 한 명이 자기는 아침 내내 귀신의 집에서 놀았다는 거임. 놀이기구 이용 횟수 제한이 있는데 뭐라 카노? 하니 걔가 자기는 친구들이랑 귀신의 집 앞문으로 들어가서 뒷문으로 나올 때쯤 밖으로 나가지 않고 다시 앞문으로 왔다 갔다 왕복했다고 함. 나랑 내 친구들도 재밌겠다 싶어서 귀신의 집으로 들어감. 들어가 보니 사운드도 무섭고 장치들이나 인형 같은 것도 레알 지리게 만들어 놓았음. 속으로 존나 무섭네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애들끼리 같이 있었고 귀신 분장한 사람들은 한 명도 없어서 바지에 지리진 않았음. 암튼 처음에 빌빌대다가 한두 번 왕복하니까 경로도 파악하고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도 다 파악함. 지나가는 애들 비명 지르고 여자애들 울고 하는 거 보면서 쪼개면서 한 세네 번쯤 왕복함. 그때쯤 되니 슬슬 지겨워져서 나랑 내 친구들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나가자 하고 앞문에서 출발함. 앞문에서부터 쭉 가고 있는데 그 당시 귀신의 집은 넓지가 않아서 내 친구들은 세 명이 먼저 가고 나랑 내 베프는 좀 떨어져서 걷고 있었음. 암튼 가다가 중간쯤이었나? 몇 번씩이나 왔다 갔다 했는데도 못 보던 문이 하나 있는 거임. 뭐지? 하고 나랑 친구들은 문으로 들어감. 문을 열어보니 대충 출구로 이어지는 비밀의 길? 지름길 같았음. 뭐 딱히 장치도 없고 사운드도 없는 말 그대로 통로였음. 그 문으로 들어가고 나랑 내 베프가 한 열 걸음 걸었을 때 앞에 가던 친구 세 명이 홀연히 사라졌음. 이때부터 뭔가 묘한 느낌이 들었음. 그리고 몇 걸음 채 가지도 않아서 나랑 내 베프 앞에 뭔가 나옴. 뭔가가 갑작스럽게 나왔다기보다는 아주 부자연스러운 걸음걸이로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었음. 내가 살면서 딱 세 번 경직된 적이 있는데 교통사고 났을 때, 차가 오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경직된 거, 초딩 때 가위 눌렸을 때, 그리고 이때임. 나랑 내 친구는 뭔지 모를 그것을 인지한 그 순간부터 굳었음. 진짜 말 그대로 굳음. 깜짝 놀라서 굳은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?
홀렸다고 해야 되나? 암튼 우리는 서로 말도 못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그게 다가오는 걸 쳐다보는 게 다였음. 그것은 얼굴을 허공에다가 응시한 채 어떤 소리도 내지 않고 이상한 걸음걸이로 걸으면서 천천히 계속해서 다가왔음. 바로 눈앞까지 왔고 내 어깨를 스쳐서 지나감. 뭐였을까? 그 당시에는 물론이고 지금도 내 기억 속에서 우리가 본 걸 아무리 떠올려봐도 사람 형체 같았다는 걸 빼면 아무것도 떠오르지가 않음. 분명 얼굴을 봤는데 생김새가 떠오르지가 않음. 애초에 이목구비가 없었던 것 마냥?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사람 혹은 귀신 분장한 직원이라는 느낌이 들지가 않았음. 그냥 뭔가 달랐음. 생전 처음 느껴보는 느낌? 사람한테서 느껴지는 느낌이 아니었음. 뭔지 모를 그것은 계속해서 다가왔고 내 어깨를 지나쳐 문으로 향해 가고 있었음. 참 웃긴 게 바로 옆에서 뭔지도 모르는 게 지나가는 걸 두 명이서 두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어떤 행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못함. 그게 문에 다다랐을 때 그 이후의 행동이 지금도 선명히 기억나는데 문에 다다르자 문에 얼굴을 툭 부딪히고선 얼어있는 우리 쪽으로 얼굴을 천천히 돌리더니 다시 다가오려고 하더라. 그 순간 정신이 팍 들었고 우린 둘 다 미친듯이 소리 지르면서 뛰어서 출구로 해서 밖으로 나갔음. 후에 앞에서 먼저 나간 세 명한테 왜 갑자기 사라졌냐 하니까 뭔가 이상해서 빨리 나왔다고 하더라. 그때 나랑 친구가 본 건 대체 뭘까? 나 혼자 겪었으면 그냥 헛거보고 쇼했구나 하겠는데 내 친구는 배짱도 있고 기도 쌤.
나 대구 토박이 구 우방 현 이월드 처돌인데 귀신의 집 직원도 입구에 둘밖에 없음. 그리고 입장도 둘둘 이런 식으로 짝지어서 보내줘가지고 혼자 돌아다니는 손님도 없고 예전부터 귀신 분장하는 직원도 없음, 없음, 없음. 대구 토박이 구 우방 처돌이었던 난데 사촌오빠랑 사촌언니한테 귀신의 집 끌려 들어간 적 있음. 무서워서 오빠 등 뒤에 붙어서 눈 감고 가는데 분명 누가 내 발목 잡았었는데 그것 때문에 놀라서 하고 소리 지르면서 밑에 봤더니 분명 내 발목 잡았던 손이 쓱 하고 바닥 밑으로 사라졌단 말이야. 엎드려서 숨어있던 사람이 발목 잡아 놀래키고 급하게 손 숨기는 거 마냥. 귀신 분장하는 직원이 없다고? 진짜야? 엥? 나도 발목 잡힌 적 있는데 개시겁했었는데. 씨발. 나도 오른 발목. 아니 진짜 없다고? 약간 좁은 길 같은 데였고 나 무서워서 고개 푹 숙이고 걷다가 누가 오른 발목 잡아서 개놀래서 눈 떴는데 손이 오른쪽으로 사라졌어. 존나 생생한데? 나랑 똑같은데? <laughs> 돌았나봐. 와, 다시 가서 확인해보고 싶을 정도다. 와. 왜 댓글이 더 무섭지?